야, 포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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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위해. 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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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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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야!
못 나가게 막아야 돼.
드디어, 드디어 가물치 잡았다. 넌 뭐야? 넌 뭐야, 넌? 아이, 못 잡았네. 안녕하세요. 구멍치기 낚시 하시는 거예요?
예, 맥이새끼.
아, 메기 새끼야? 아, 그렇구나. 많이 잡으셨어요?
많이 못 잡았어요.
오, 많이 잡으셨는데?
생각보다 안 잡히네.
야, 이거 엄청 많으셔. 와.
저희 낮에 잡았던 거 곱하기인데요?
낮에는 잘 안 잡혀요. 구멍치기를 해도. 해가 져야 나와.
저희는 지금 은어 잡고 있었어요.
아까 여기 보면 이만한 거 한 마리 잡더만은.
아, 그건 저기 누치, 누치.
저쪽에 쏘가리도 안 요만한 저쪽이요.
어디에 있어요? 이쪽이요? 아,
아, 그리고 소개 안 했습니다. 까망형님. 아, 밤이라서 안 보이시네요.
야생. <laughs> 반갑습니다.
야생 반갑습니다.
이쪽에는 쏘가리 있대.
근데 이쪽에 은어가 잘 못 넘어와요. 있긴 있는데 많지 않아.
여기 없을 것 같아, 은어. 아니, 다시 저 내려가자. 아까 거기로. 삐꾸야, 네 차 타고 내려갈까?
네. 그러셔도 돼요.
아, 그래도 돼? 본의 아니게 부탁할게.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까 왔던데 또 왔거든요.
자, 또 가자. 자, 여러분, 여기서 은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어는 보통 이렇게 여울을 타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잔잔한 데는 안 보이고 이런 데 은어가 많이 보입니다. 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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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가물치, 가물치, 야, 가물치,
고프로 동영상 촬영.
아직.
야, 이씨, 가물치, 가물치, 가물치 간다.
잠깐만, 너무 너무 가까이 가면 돼요.
아니, 이거 찍어야 돼.
가물치, 가물치, 가물치였는데 겁나 컸는데.
아유, 벌레, 벌레.
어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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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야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야, 일로 와봐. 이거 뭐야 이게? 와, 징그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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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와,
와, 공포증, 공포증.
핸들링 가능합니다.
야, 이거 봐. 와, 씨.
살짝 끔찍하게 생기긴 했네.
뭐예요?
냄새도 안 나는데?
깨벌레 나는데요?
아, 깨벌레는 정식 명칭이 아니에요.
뭐예요 이거는 이게?
뭔지 몰라요.
날라간다, 날라간다, 날라간다. 와, 징그러.
은어?
와, 씨. 여기 간다, 은어. 야, 은어 걸로 간다.
보이는구나.
잡았다! 아, 놓쳤, 잡았다.
뭔데? 이거 와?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크다.
와, 완전 초고수 되셨는데 이제?
와, 크다. 와, 정훈이, 야, 여기다 놔, 여기다 놔.
잘한다 이제.
나 얘가 은어랍니다.
야, 벌려주세요, 벌려주세요.
와.
크다!
와.
와!
대물
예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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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친다. 야, 대물, 대물, 대물.
예쁘다 예쁘다. 야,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하나, 둘, 셋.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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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우와!
자동빵.
<laughs> 자동으로.
정훈이 이제 잘해.
야, 이게 핸들.
너 여기 은어 두 마리.
오, 야, 크다. 야, 야, 크다, 크다, 크다. 야, 여기 크다. 야, 여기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진짜 커, 진짜 커.
여기 앞에 있던 애가 다 뒤로 간다 보다 지금.
여기.
와, 진짜 빨라.
아, 돌 들어있던 맞아.
오, 저기 있다.
돌 들어있던 뭐하래.
잡았어요?
잡을 것 같아.
잡을 것 같아요?
잡을 것 같아! 예! 여러분, 이렇게 족대 짜고, 야, 나갈 뻔했어.
넣어주세요.
와, 작은 족대로도 역시 종신이십니다.
와, 작은 족대가 진짜 대박이다.
그럼요, 요런 거 작아도 잡을 수 있어요.
와, 역시.
형님 넣어주세요.
자, 넣어줄게요. 자,
역시 족대형 까망형 팀.
뭐고? 요거 배스 아니가? 요거 배스 아니야?
베스트 맞네.
이게 지금 배스가 자는 거야.
야, 가만히 있네.
배스가 자는 거야. 이렇게 해서 발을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밟으면 돼요?
밟아봐.
밟히나?
응.
아, 씨, 너무 힘들어.
잡아.
오, 아야야야야.
아꼬 주치고 가는데, 주치고 가.
뭐야? 아, 나이스.
왜?
와,
예, 벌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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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와, 야, 왜 이렇게 커졌어?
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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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어.
오, 사이즈 좋다.
와.
야, 왜 이렇게 커졌어?
야, 오디오가 비질 않아.
한번 잡아볼게요.
잡으신 다음에 손에 냄새 한번 맡아보셔야 돼요. 집어넣고.
오, 진짜 오이 냄새 난다.
와.
수박 냄새 같기도 하고.
아, 야, 놓치면
오이, 어떻게 보면 오이가 정확하죠.
네, 오이비누?
됐어. 여기, 크다.
오, 여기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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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여기 앞에, 내 앞에.
가만히 있다, 가만히 있다. 여기 밑에, 밑에.
여기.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자, 잡아볼게요.
잡아, 잡아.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잡아볼게요.
오, 여기, 그대로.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한 번에? 두 마리 한 번에?
일로, 일로.
한 마리, 한 번에.
레전드 샷?
가자. 두 마리, 두 마리 가자.
레전드 샷? 야, 발하지 마, 발하지 마.
아, 바로 가자.
발하지 마. 발하지 마!
와, 한 마리 나갔다, 한 마리 나갔다.
와, 한 마리. 아, 한 마리 나갔어. 아.
한 마리 나갔어.
야, 그래도 두 마리.
아까비, 아까비. 오, 세 마리 잡을 뻔했네.
세 마리 잡을 뻔했어. 와, 저기서 잡았어.
오.
야, 여기도 나이스. 여기도 나이스.
잔뜩 모이니까 정신없어 죽겠네.
아우, 시끄러워.
<laughs>
나 34살인데 형이라 그랬어 지금.
잡았다. <laughs> 자, 은어 또 잡았습니다. 자, 요것도 킵할게요.
이게 사이즈가 다 좋은 거죠, 이 정도면.
엄청 큰 거죠.
요거 손으로 잡는 거 찍자.
그놈의 손. 오, 작아도
손. 손으로 잡는 거 찍을게.
자, 예비, 예비. 예비.
손으로 잡으신답니다.
과연 손으로 캐치? 성공? 성공?
당연하죠.
오!
우와.
자, <laughs> 배스 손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우와, 멋있어, 멋있어. 앞 대가리 튀어나가야 돼.
배스 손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와, 이거 너무 무거운데요. 이제 그만 잡으세요.
잡았다!
어느 새끼 잡았다.
요거 외래종은 못 참지. 요거 넣어줄게요.
족대 꼬였어, 족대 꼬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난장판이야.
얘는 어쩔 수 없어.
여기 있어, 여기.
도가니 던지야.
여기 어딘가 있어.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잡았네!
오, 잡았다.
잡았네.
예. 잡았네.
야, 역시 정훈스!
얻어 걸렸어, 얻어 걸렸어.
어떻게 잡았어?
야, 은어가 번개처럼 품속에 안겨왔다. 아.
아.
<laughs> 야, 너 나 보고 이렇게 조용한 거 처음 봤잖아.
멘트를 치고 들어갈 틈이 없지.
<laughs> 그러니까 <laughs> 되게 웃기네. 보고야, 말 좀 해봐.
아, 이 향기 너무 좋아.
말 좀 해.
저 말 안 해도 오디오 다 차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야, 잡아, 잡아줘. 잡아줘.
오, 들어왔어.
잡았어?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다, 들어왔다.
그렇지! 잡았다!
오케이.
한 마리 더!
와, 깡으로 가다니 이게 희한한 놈이네.
자, 야.
역시 작은 족대.
아이.
여기 앞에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누치 아니야?
아니.
은어네.
잡았어요?
저다!
와!
잡았다! 와!
갖다 대면 그냥 들어가네.
야, 또 한 마리 더 킬. 그럼 잡아봐. 왼쪽으로 돈다. 됐다! 잡았다! 잡았다! <laughs> 야, 크다, 크다, 크다! 와, 진짜 커. 와, 대박. 대물이다, 대물. 와, 엄청 커.
와.
이거를 족대로 잡았다고요?
정훈이 짱이다.
족대로 잡았어. 와, 정훈이.
배스뿐이네.
<laughs>
꺽지 크기 갱신이요.
아, 보자, 보자. 와, 크다.
꺾지 사이즈가 너무 좋. 또 불수님이 대화 시도.
그러니까.
자,
와, 쏘가리
야,
오, 나이스.
같아 거의.
야, 크다, 크다. 그래도.
저 처음에 쏘가리로 착각하긴 했어요.
야, 진짜 쏘가리 같긴 하다.
와우.
이쁘다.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천천히.
사이즈는 사이즈.
야, 빨리 오지 마, 빨리 오지 마.
빨리 가자, 빨리 가자.
60, 60, 60. 야, 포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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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위해. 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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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야,
오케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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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야!
못 나가게 막아야 돼.
<laughs> 드디어, 드디어 가물치 잡았다.
자, 여러분들 이거 가물치 아니에요?
뻥뻥뻥뻥.
야, 야, 족대 부러졌지?
부러졌어요, 부러졌어요. 와, 역시.
아, 야, 정훈이.
야, 정훈아, 한 건 했다 오늘.
드디어
한번 쳐주세요.
아유.
그렇게 노래를 부르더니.
그렇지.
와, 와.
그러니까 드디어 정훈이, 내가 정훈이 있으면 잡을 수 있다고 했잖아.
그리고 우리나라 민물고기 중에 몇 안 되게 이빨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물치가.
와.
와, 살벌하다 진짜. 와, 눈 봐, 눈 봐.
가물치.
아,
우와.
나간다, 나간다, 나가, 나가, 나가.
만져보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만져보고 싶어가지고. 야, 가물치야. 와.
와, 씨, 이렇게 잡으면.
저도요.
자, 그렇지. 예.
오케이.
야, 야, 은어 잡았다고. 뭐라고?
거짓말.
야, 빨리 잡어.
뛰어나갔다고?
아, 가물치가 뛰어나갔대.
입구가 튀어나가게 활주로처럼 돼 있네.
까마귀 고의 아니에요, 진짜.
야.
이거 튀어나갔어요. 아, 진짜 고의가 아니에요.
와, 진짜 나갔어. <laughs>
진짜라니까요?
아, 까망님은 가물치랑 인연이 아니야.
그거 너무 작은데요?
아유, 진짜.
키.
아, 씨. 저기 정훈이 봐. 저기 혼자 찾고 있어. <laughs> 정훈이 파이팅!
내가 물지.
<laughs> 여기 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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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 저기. 여기. 여기 발 앞에 있어.
일단 막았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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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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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이고, 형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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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뼈가 시리실 텐데 지금.
잡아야 돼. 아유, 놓쳤어.
아, 무릎.
그 와중에.
아이고, 형님. 찍은 사람 없어? 빨리 누가 찍어봐. 아이고, 형님.
괜찮으셔요? 아마 제 거에 나왔을 것 같아요.
아, 무릎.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은어만 글로 담을게요. 세면서.
네.
하나, 둘, 29, 32.
하나, 32마리.
네, 32마리.
32마리, 32.
이렇게 많아 보여도 저 입이 많아가지고
와, 수박 냄새. 지금 여섯 명이서 나눠 가져야 되잖아.
5마리씩.
아, 미안.
이제 피프로님 차 가지고 오시고요.
<laughs> 아이씨, 또 돌멩이로 사람 찍으려고 한다.
여기로요?
자, 오늘 조과입니다. 와, 은어랑 배스랑 꺽지, 야, 사이즈 보세요.
이제 발음 잘하네.
자, 은어 사이즈가,
아, 좋은 건 챙겨드려야죠. 촬영 방해하기.
야, 은어 사이즈 보세요. 와, 진짜 큽니다. 제주도보다 더 큰데? 오길 잘했는데. 자, 이렇게 집에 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은어 튀김을 먹었잖아.
어.
오늘은 은어 구이를 먹으려고.
아, 이제 나 은어 튀김 먹고 은어 구이 먹고 그러면 아, 나 왜 그런지 알아, 나 지금.
도리뱅뱅만 남았네. <laughs> 왜?
그게 제일 먹고 싶거든.
아, 도리뱅뱅? 아, 끝판왕은 마지막이지.
<laughs> 그러니까.
저희만 먹는 게 아니고 특별한 손님이 있습니다. 그 특별한 손님을 위해서 딱 준비를 해볼게요.
그렇지. 어, 나를 위해서 해야지.
아, 물론 for you!
그치? 음.
For you!
<laughs> 해. 어, 오빠 나 이제 은어 손질하는 법 알아.
알아?
어. <laughs> 어제 나 자꾸 생각나. 아빠 물고기가 울고 있어 이랬나?
아, 맞아.
아, 화났어 이랬지.
화났다고.
<laughs> 어, 은어야 너 화났니? <laughs> 진짜 화난 것 같네.
입술이 툭 튀어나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내장을 빼주고요.
응? 응?
가위로 지느러미를 잘라줍니다. 나머지들도 다 이렇게 비늘까지 벗기겠습니다. 일단 칼집을 좀 내줄게요.
응? 하긴 또 칼집이 있어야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그런가?
응, 예뻐 보이잖아. 어, 좋네.
자, 소금! 이렇게 소금을 충분히 쳐줄게요.
오, 예쁘다. 어, 나고.
소금을 이렇게 뿌리면 짭조름하기도 하지만 이 소금의 삼투압 현상으로 인해서
오,
살이 단단해지거든. 물기가 빠지고.
아, 오. 어디서 봤어? <laughs> 아, 아니야?
그냥 지어낸 건데. <laughs> 아니 뭐 단단해지겠지.
지어낸 거야? 되게 비슷하게 한다.
과학적이지?
어.
이런 식으로 다 손질을 해줄게요.
음.
뿅! 자,
<laughs>
소금을 다 뿌려줬고요.
어.
오븐에다가 넣어줄게요. 이렇게.
아. 어, 생선구이집처럼?
그렇지.
음.
자, 이렇게 넣어주고요.
음.
15분간 돌려주겠습니다.
아.
꺼내줬고요.
아.
자, 불맛을 내주겠습니다.
<laughs>
파이어! 그렇지. 아, 따가. 놔주고.
와, 이거 맥주 안주인데?
It's very famous fish in
Yeah.
Mm, okay.
Korea.
Yes.
Okay.
진짜?
굉장히 유명한.
우리 유명해? 오.
This
It's pretty. It looks good.
is smell is watermelon.
<laughs>
Ah, okay.
Ah, as you said.
This piece smell.
Okay.
<laughs> 수박 냄새가 안 나는 것 같은데.
Yeah.
What smell?
It smells like a watermelon a bit.
아, watermelon 말고 cucumber?
Cucumber.
Oh, cucumber.
Ah, like fresh.
Yeah. Oh, yeah.
아.
Cucumber.
어. 더 가깝구나, 오이?
Cucumber가 뭔지 알아?
Cucumber watermelon.
아.
야, 알았는데? <laughs>
아, 이 자식이. <laughs>
이렇게 간장 이렇게 찍고,
Mm. Okay. Okay.
간장.
Okay.
<laughs>
Kanja.
Kancha.
예.
So not soy. Okay.
오케이. 오, oh my God.
Oh my god.
짜, 짜. <laughs>
짜겠다.
Still good though.
Oh, it's good. Oh, perfect.
Nice.
Okay, good.
Der var den.
네.
Thank you.
<laughs>
Okay.
Mm. Very nice.
Yeah, it's nice.
Alright, now?
Mm.
Really?
Mm.
Mm. Mm. It's really good.
한번 칠리 소스에도 한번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궁금한데요.
Okay.
이게 약간 소금이 좀 덜 들어갔어. 더 소금을 쳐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오, 싱거?
약간 싱겁다는 느낌이 있어.
간장 or chili sauce better?
I actually think I like this better.
아, <laughs> 아, 진짜?
나도 그거 물어보려고 해서 내가 핸드폰 지금 찾아서 이거 번역해가지고 물어보려고 했었거든.
아, 그래?
영어 잘하는데?
<laughs> 비웃겠다. 자, 이거 먹어볼게요. 이거는 간장.
간장에다가 콕 찍어서.
음, 괜찮아.
근데 내가 이거 숯불에 구워 먹었잖아.
음.
숯불이 훨씬 더 맛있어. 자, 이거 맛이 어땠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음.
Mm? We like it.
<laughs>
Yeah, it's great. Mm.
Yes, it's very nice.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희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See you.
See you.
Bye.
Bye.